신안 바다에서 그 양식장에서 자란 국내산 왕새우인데요.
와. 네.
얘는 거기에 이제 대포작도라는 섬이 있는데 그 섬에 있는 이 양식장이 포장 장난 아니죠.
네. 어머, 포장.
이 양식장이 어, 거기에 한 천 개 정도의 양식장이 있는데 무항생제 이 사료를 먹이고 인증받은 어장이 딱 세 군데예요.
헉, 정말 많네요.
거기서 온 애들이에요.
어, 정말요?
천 개가 되는, 천 개가 되는 그 어장 중에 딱 세 군데만 무항생제 인증 받았거든요.
와. 네. 아, 그럼 좀 비쌀 것 같은데?
그쵸? 근데 가격 보세요.
만 칠천 원에 만나보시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와, 근데 여기서 방, 따로 사지 마세요, 여러분들.
따로 사지 마세요.
꾸러미로 들어오시면은 테팔 플래티늄 사각 그릴팬에다가 진짜 몇천 원만 추가하시면은 요게 가요.
얘네가 막 그 막 유산균이랑 막 진짜 막 천연항생제다 유산균이랑 막 좋은 사료 먹고 자란 거예요.
네. 음. 그리고 여러분들 방사능, 방사능 걱정 많이 되시잖아요.
그런 거 다 인증 다 거쳤어요.
네.
그러니까 얘들아 올라가자 이제. 아, 이거 이제 색깔이 색깔이 자, 이거 보자.
아, 얘들아 올라가자. 가자, 가자. 이거 보자. <laughs> 이거 보자.
급냉해서 여러분들한테 통통한 새우 큰 거 보소.
아, 진짜 통통하다. 이거 제철, 새우가 제철인가요, 지금?
진짜 무슨 아니 아니잖아.
아니지 않나?
근데도 이렇게 맛있어. 이거 저희가
와, 제철이 아닌데도 이렇게 통통해요. 지금 열여섯 미 내외 오백 그램 맞춰서 가실 거고요, 여러분들. 일단 무항생제 새우 보셨어요?
음?
뭐 방사능 체크 물론 여러분들 방사능은 기본이고 무항생제 급냉 왕새우 유산균도 먹고 자란 전국에 딱 천 개 양식장에서 세, 세 군데밖에 없대요.
그쵸 그쵸.
무항생제 인증을 받은 게 그중에서 한 군데에서 왔습니다.
저 댓글 너무 웃겨. 버터구이 새우 넌 죽었다.
죽었다.
넌 죽었다 이제.
아, 저 배운 거 있어요. 도라방스.
도라방스 도라방스 너무 맛있죠 뭐 여러분.
도라방스. 버터 새우구이 도라방스.
이거 제가 구워드릴게요.
아니 근데 새우랑 아까 한돈 칼집 삼겹살이랑 같이 또 구울 수도 있는 거잖아요.
당연하죠 당연하죠.
구매하시면.
굽는 건 여러분 진짜 여러분 마음이죠.
와, 진짜 별미네요.
어.
음.
그래서 버터를 중간중간에 조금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
음.
이렇게 새우가 그 익어갈 때 그 주황빛 그 아시죠? 얼마나 아 여기 이제 버터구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 팬이 원체 또 넓으니까 여기 몇 마리 더 올려도 올라가겠어.
알아요, 알아요. 아우, 진짜 요렇게.
그렇죠?
아니 근데 저는 지금 씨지 보는 것 같은 게 새우가 너무 커요.
새우 진짜 크죠 여러분.
어, 구우면 구울수록 더 커지는 것 같은데. <laughs> 착각인가요?
진짜 새우 근데 진짜 크다. 사이즈 보세요.
기름, 기름을 먹어서 그런가?
어. 아, 여러분 익고 있어요. 대박이죠. 와!
와, 아!
기가 막힙니다.
저희 지금 오아시스 담당 피디님 진짜 새우 좋아하시거든요.
새우 이거 아 이거 버터구이는 뭐 말.
아.
오아시스 방송 힘들겠다, 피디님들.
<laughs>
아침에 못 참고 맛을 또 보셨어?
울어, 우셨대요.
맛을 보셨어? 울었어요? 눈물 나는 맛이지, 이거 진짜.
자, 아우, 익었다, 익었다, 익었다.
자, 돌아갑니다. 와, 돌아방스, 돌아방스.
아, 익었다, 익었다, 익었다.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
자, 야, 얘들아, 뒤집자.
자, 뒤집자.
뒤집자, 뒤집자. 어, 이제. 자, 와, 버터향이 여기 싹 입혀지니까 정말, 어, 이거는, 와, 팬이 좋긴 좋다.
아우, 세상에. 어. 근데 팬이 좋으니까 저희 주연님 원래 두 손으로 구우시는데 한 손 허리에 있습니다.
어, 한 손 허리에 있네요.
<laughs> 한 손 허리에 있어가지고.
어, 어, 굉장히 전문가 같네요, 제가 지금.
한 손.
어, 전문가 같아요.
저 인천에서 보신 분 같아요. <laughs> 어디.
아, 좋네요. 아주 좋네요. 굉장히 쉬운데요, 우리가? 아,
아, 진짜. 팬이 좋으니까. 그리고, 음.
나 또 못 참지. 나는 또 못 참아.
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새우 생각보다 익는데 오래 걸려요.
어,
근데 지금 팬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요리조리 굽는데 와, 금방 익네.
어, 오래 걸리더라고. 아, 나 이거 또 못 참지. 버터에 또 이거.
아.
아, 뭐 오늘 이렇게 뭐가 다 커요, 오늘. 그쵸?
<laughs> 카메라 감독님이 줌을 확 뺐어. 너무 커가지고.
양송이도 너무 크고 지금 새우도 크고 다 완전 사이즈가 오늘 굉장히 은혜롭네요.
아, 진짜 미쳤다. 예.
역시 오아시스.
은혜롭다.
사이즈가 은혜로워요.
<laughs> 사이즈가 은혜롭네요.
아, 은혜롭네요.
와.
사이즈가 굉장히.
지금 양송이 버섯까지 만나보시고, 양송이 버섯도 역시 여러분들 저희 유기농으로 그리고 국내산 양송이 버섯 진짜 사이즈 저만해요.
네. 음? 저?
저만한 사이즈로 갈 거고, 오아시스가 꾸러미를 구성할 때 여러분들 허투루 구성하지 않습니다. 아이 뭐 그러지 않아요. 꾸러미 학과 <laughs>
나는 방송에서 이 크기가 다 안, 안 보여질까 봐 조금 걱정돼. 이거 진짜 크거든요, 여러분.
진짜 큰데.
사이즈.
어.
비주얼 도라방스. 도라방스 또 나왔죠?
팔이오사님 비주얼 도라방수도 나왔습니다.
사실 새우는 여러분 그 막 밑에 소금 깔고 이렇게 구워도 맛있지만 이렇게 버터로 하면, 몰래카메라라고 해주세요.
음. 몰래카메라.
이렇게 버터로 구우면 훨씬 더, 특히나 애기들이 너무 좋아요.
아,
애기들이 너무 좋아할 거예요. 그쵸?
얼마나 맛있을까.
그 진짜 골고루, 얘네 골고루 익는 거 봐. 테두리에 있는 애들이 원래 안 익어야 돼요.
그니까. 맞아요.
그쵸?
이 말이 됩니까? <laughs> 음, 맞아.
테두리에 있는 애들은 원래 제일 마지막에 익어야 되는데 열 전도율이 원체 좋은 알루미늄 통주물, 이게 주물 알루미늄 팬이라서 여러분 진짜 골고루 잘 익네.
음.
요리하기가 쉽네, 확실히.
열을 받아도 여러분들 열 보존율이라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.
어. 그니까, 그니까.
음.
어머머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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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비주얼 봐. 어머, 어머. 너무 맛있겠죠? 너무 맛있을 거야, 진짜 세상에. 해서 여러분 아시죠? 이거 새우 드시고 나서 머리 버리지 마세요. 알죠? 여러분 머리 버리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예. 머리 또 따로 해가지고 튀겨 먹거나 그러면 엄청 맛있잖아요. 새우 머리에 얼마나 영양가가 많은데요. 그거 버리시면 안 돼요.
저는 머리까지 다 먹어요.
머리 먹어야 돼요. 머리가 진짜 맛있어요, 깜짝아.
음. 이게 합, 처음 먹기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한번 먹기 시작하잖아요.
그니까.
아, 머리, 머리 못 먹어서 안달이야.
그니까 머리가 없어 못 먹지 뭐. 그쵸, 여러분?
자, 거의 다 익어갑니다, 오늘. 새우도 크기가 어찌나 큰지 요거 한번 이렇게 보고.
어, 이영훈이 저 진짜 전 껍질째 먹어요.
아, 껍질째 먹는 것도 진짜 고수지, 고수.
음.
새우 살 보시면 어느 정도냐면, 으,
전 껍질째 먹어요. 으아.
통통하죠? 이 새우 살 좀 보세요, 여러분. 새우 살 보세요.
아, 말문이 막힌다라는 표현을 여기서 쓸 줄이야.
요거 보세요. 진짜 비주얼 어떡합니까? 거의 다 익었어요.
어우.
거의 다 익었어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근데 다시 한번 느끼지만 정말 안 튀네요, 기름이.
음. 기름이 잘 안 튀어요. 되게 신기해.
음.
저 원래 뭐 구울 때 되게 무서워하거든요.
네. 음.
그죠? 막 저 막 고무장갑 끼고 막 계란 후라이 하고 그래요. 무서워가지고. 진짜 진짜.
<laughs>
이 기름 튀는 게 약간 저는 공포예요. 근데 이게 전도, 이게 원래 기름이 튀는 게 어떤 데는 너무 열받고 어떤 데가 너무 그러면 기름이 튀는데 얘는 골고루 열이 잘 퍼지니까
음. 음? 그리고 열이 퍼짐과 동시에 여러분들 열 보존율이 또 중요하거든요.
어,
오래오래 그 열이 남아 있어야지 잔열감으로 또 익혀지는 그 그릴 맛이 있기 때문에.
어떡해 어떡해 너무 맛있겠다.
아,
이거 한번 까볼까?
아니 이거 우리 뭐야 어디가 저기 저기 교회 나가가지고 비싼 그릴하우스 가야지 먹을 수 있던 거 아니에요?
여러분 이 새우가 진짜 통통하네요.
아, 아, 어, 그거 내 거, 그거 내 거, 그거 내 거, 그거 내 거.
와, 대박이다. 어, 이거 현정님 거, 현정님 거. 오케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그거 제 거, 그거 제 거 좀 줘주세요.
알았어, 알았어. 걱정하지 마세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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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, 어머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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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어머, 이거 이렇게 맛있어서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
어. 아.
이 뭐 요즘 새우 까주는 거 논쟁이 있다며? 아. 친구랑 애인이랑 셋이 갔는데 그 내 친구의 새우를 내 남자친구가 까줬을 때 뭐, 뭐 뭔 상관이야. 먹는 게 임자지.
<laughs>
그쵸? 자, 현정님한테 갑니다. 선물 갑니다.
아, 주세요. 아, 뭔 상관이야, 진짜.
아, 자, 이렇게 뜨거우니까 아예 집게로 이렇게 잡고 먹어요.
어. 아, 좋아요, 좋아요.
새우는 이렇게 집게로 잡고 먹어야지.
감사합니다.
어, 이게 무슨 일이람. 한꾸리님 어서 오세요. 세상에.
홍그리님 오셨어요?
헝그리님.
<laughs>
이거 너무 맛있지, 여러분.
버터가 안까지 스며들었네.
여러분, 이게 팬이 좋아야 돼요. 테팔입니다. 테팔.
저는 꼬리까지 먹어요. 그래서
건강해 아주 그냥. 테팔입니다, 여러분.
여기에 약간 봐봐.
아, 이거 어떡하니?
여기에 이거까지 같이 먹을 수 있는 거지.
고기까지?
<laughs> 같이 먹을 수 있는 거지.
미치겠다. 여러분, 꾸러미로 오세요. 꾸러미로 오시는 게 오늘 가격이
아.
어, 이거 어떡하지? 이 새우. 여러분, 한 입 하세요. 아, 여러분, 아 하세요.
아.
아, 대팔, 아 하세요.
테팔의 군. 음.
구천 분 넘어가시고요.
<laughs> 황, 황, 황그리님, 아, 하시네요.
저는 이미 불을 껐는데도 열 전도율이 좋아서 그런지 아래서 애들은 지글지글지글지글 끓고 있어요.
음. 와. 주연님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버터에 구우니까 확실히 껍질이 잘 벗겨진다.
와.
아,
음.
너무 맛있죠. 아니, 새우가 제가 먹었던 새우는 뭐죠? 저, 자, <laughs> 여러분들, 저 외, 저 외갓집이 태안이에요. 그래서 새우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, 저희 아흔, 진짜 칠십 년 넘게 태안 사신 우리 외할머니도 그래도 새우는 태, 신안이다, 신안이다 그러셨거든요.
음.
왜 그러신지 알 것 같네.
아, 태안에 사시는데 신아들.
네. <laughs> 태안은 굴이 맛있다 그러시고, <laughs> 새우는 신안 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
나 이거 다리 떼가지고 껍질째 한번 씹어 먹어보고 싶다. 이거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
저는 통째로 하나 주세요. 전 머리도 먹거든요.
음, 통째로 드릴게. 음.
음. 아.
와, 이게 사, 와, 안에 살이, 살이 한가득.
아우. 아. 아, 나 이렇게 누구, 누구 이렇게 밀치고 싶어. 나 이렇게. 어떡해, 어떡해. 이러면서.
그쵸?
<laughs> 어, 막, 왜 한국 사람들 항상 웃을 때 박수 치면서 웃다고 하잖아요.
막, 막, 막 소리 지르고 싶죠? 와, 새우, 새우, 오늘 새우 찢었네요.
아, 어떡해. 진짜.
현정님, 이거 통째로 하나 드려. 머리, 머리까지?
아, 통째로 주세요, 통째로. 저 머리 먹어요. 저 머리 먹어요.
이거를 아예 통째로 씹, 이거 근데 머리 먹는 방법 따로 있잖아.
머리 먹는 방법 있어요?
응.
아, 난 그냥 먹는데? <laughs> 난 그냥 먹는데, 진짜.
현정님 먼저 먹어요.
그러게. 저는, 저는 진짜 그냥 먹거든요. 제가 까는 걸 좀 귀찮아해가지고. <laughs> 이렇게 해서 먼저 머리 먼저 먹고 몸통 먹으라 하더라고요.
응.
이렇게. 음.
아, 너무 맛있다.
전 이렇게 먹는 거 되게 좋아해요. 그러면은 살짝 머리 뒷맛이 조금 쌉싸름하게 돌 때,
머리에 약간 내장 맛 좀 나잖아요. 새우 머리에서, 그쵸?
음, 음, 이렇게, 음, 저 이렇게 먹어요.
그래서 새우 여기 뿔 있잖아요. 여기 뿔 잡고 이렇게 뒤집으면 여기, 여기가 그렇게 맛있어요, 여러분.
맛있다. 음, 아우,
여기가 그렇게 맛있어요, 여러분. 아시죠? 아, 왜 대답하고 그러세요, 피디님? <laughs> 미치겠다. 여기가, 여러분, 여기 있죠? 여기, 여, 머리가, 여기가
거기 진짜 맛있어요. 샵쇼롬하게 진실의 미간도 출동했습니다. 아. <laughs> 어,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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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그 껍질이 별로 안 억세다.
음.
그쵸?
그쵸, 그쵸, 그쵸.
어.
맞아, 맞아.
어.
역시 좋은 거 먹고 자란 애들이라서 속이 꽉 찼네.
콜레스테롤, 새우 뭐 맨날 먹는 것도 아니고, 응.
그럼요.
그러니까 별미로 드시는 건데, 물론 이제 식사 조심하셔야 되는 분들은 조심해서 드셔야겠지만, 우리 애기들, 애기들 버터구이 하나 더 먹어.
음. 조심하셔야, 음. 그리고, 음. 그리고 어른, 어른들 말씀이 머리랑 같이 먹으면 또 괜찮대요.
응. 아, 진짜 진짜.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돼.
예, 어른들 말씀이 그렇습니다.
우리 이거 별미로 뭐 진짜 이렇게 좋은, 그리고 맨날 먹지도 못해, 비싸가지고.
음. 맞아.
비싸서 매일 먹지도 못하고요. 음.
나 하나 올려봐야겠다.
오아시스에 좋은 금액 있을 때 새우 하셔가지고 하나 까줄게요, 현정님 또.
예. 하나 까주세요.
음. 여러분 이게
저 새우 맞이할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
양식장이 천 군데가 있는데, 천 곳이 있는데 딱 세 군데만 무항생제 인증을 받았어요.
음.
딱 세 군데만, 세 군데만 시험을 통과한 거예요.
네.
검사했겠죠. 그것도 해양수산과학원, 국립수산물 품질관리원에서 검사를 했는데 세상에 딱 세 군데, 거기서 자란 애들이에요.
음. 음.
어.
저 여기 오늘 꾸러미 들어오시면은 테팔이랑 같이 가는 이거 무항생제 우리 한돈에
음. 자, 자, 자. 음, 완전 별미다, 이거. 어머나!
이렇게 이거 돈 주고도 못 사 먹던데? 이렇게 파는 집이 없던데?
음.
아, 새우 껍질이 진짜 쉽게 까지는 거예요.
잘 까지네요.
저희가 주연님 요리 솜씨를 <laughs> 알기 때문에.
저 동손이잖아요, 여러분.
<laughs> 여기에 초장 한번 살짝 찍어가지고 아우 이렇게 고기랑 같이 올려서 요렇게 한번 먹어볼까요?
아시잖아요. 아우, 이거는. <laughs>
아니, 아니 주연님 욕은 하시면 안 되시고요.
아니, 이런 조합은, 사실 이런 조합은 오아시스 아니면 어디 나가서.
<laughs> 욕은 하지 마시고. 아이, 못 사 먹어요. 그러니까.
아우, 정말 깜짝 놀랐네.
<laughs> 깜짝 놀라서 비방용어 나오시는 줄 알고 깜짝 놀.
아니, 저거는 진짜 심각하다. 삼겹살에 새우에. 아우. 근데, 그쵸, 맛있죠? 죽는 조합이다. 여러분, 이 모든 조합이 여러분들이 테팔 그릴팬에다가 단돈 칠천 원만 더해주시면 꾸러미 가격이에요.
음. 음.